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빠르게 흘러가는 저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늘 기도함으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여전히 우리의 삶의 자리는 어렵고 또 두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오늘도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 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세상 친구 멸시하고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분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 주의 임재 속에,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나 나를 빚으시고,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베드로전서를 우리가 요즘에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 이 베드로전서의 전체적인 주제는 바로 성도의 성장과 성숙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장했다면, 또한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면 구원받은 성도는 당연히 성장하고 또한 성숙한 믿음을 향해 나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전에 읽었던 말씀에 관해서 보면은 어디에서 성숙할 것인가? 바로 교회 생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 믿음 가운데 거하는 자로서 교회에서 생활할 때 어떻게 하는가? 즉 다시 말해서 거짓 없이 서로를 사랑하고 또한 함께 교회를 이뤄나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즉 어린아이의 행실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행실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에게 자꾸 의지하려고 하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 자꾸 매달리려고 하고 다른 사람에게 자기를, 자기의 뒤치다꺼리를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어린아이의 행실이죠.
근데 어른의 행실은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믿음이 약한 이들을 돌보는 그러한 단계까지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온전한 성숙이고 온전한 신앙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들이 자녀를 돌볼 때 거짓없는 사랑으로 돌봅니다. 여기서 거짓없는 사랑은 무엇입니까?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사랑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순전한 사람 마음으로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결국 성도의 성숙도 그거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을 대할 때, 아, 저 사람에게 잘해줘서 내가 뭔가를 이뤄내야 되겠다. 또한 저 사람을 잘 돌봐줘서 내가 뭔가 이득을 취해야 되겠다. 즉 이렇게 수단으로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순전한 마음으로 마치 아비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 사랑하는 것이 또한 그 성숙의 범위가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도 사회에 나가서도 그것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드러내며 또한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성숙함으로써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권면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 것인가? 또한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거룩한 믿음을 드러내며 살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자유자이지만 그 자유를 가지고 방종하지 않는다. 자유를 가지고 방종하지 않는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즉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할 수 있으나 세상 사람들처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스스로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 당시 세상 사람들은 꺼리낌 없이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도 마찬가지인데 세상 사람들 술 마시는 거 참 자유롭게 하지 않습니까? 늘 술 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유자라서 그들과 같이 술에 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에게 순종하기 원하는 마음으로 술에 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은 마음껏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마음껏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으나 그리스도를 순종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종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할 수 있으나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스스로를 절제하며 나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스스로를 절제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욕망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 즉 다시 말해서 선행을 해나가며 사는 것이 바로 성도의 모습이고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스스로를 절제하며 나갈 때 어떠한 일이 생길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베드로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을 처음에 비방할 때 무엇으로 비방합니까? 그들이 죄를 졌다, 그들이 악하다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선을 행하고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살아갈 때 나중에 사람들이 우리에 대해서 잘못된 소문을 들었다가, 즉 그들이 악하다, 또한 그들이 이기적이다, 그들이 편협하다라는 그러한 소문을 들었다가 우리가 선행을 행하는 모습을 보고 그 마음 가운데 악한 말을 하는 것을 돌이키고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무엇입니까? 바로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선행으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비방을 당할 때가 참 많습니다. 또한 세상이 교회에 대해서 많은 비방의 말을 하고, 또한 세상이 교회에 대해서 마치 어리석은 자들인 것처럼, 또한 되게 이기적인 자들인 것처럼, 또한 되게 무지한 자들인 것처럼, 또한 잘못된 신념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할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것을 세상을 어떻게 이뤄나가는가? 우리가 선행을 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마음으로 선행을 이뤄감을 통해 그 모든 것을 이뤄나갈 수 있고, 또한 우리를 비방했던 무식한 이들의 말을 막을 수 있는 능력이 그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억울하고 힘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선행을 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함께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부당하게 고난을 받는다. 즉 우리가 세상에서 모욕을 당하고 세상에서 참소를 당하고 또한 세상에서 우리를 어리석다라고 얘기하며 부당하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것을 무엇을 가지고 참아내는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참을 때 모든 것이 아름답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예수님 역시 부당하게 고난을 받으시고 또한 부당하게 어리석은 어리, 억울한 일들을 많이 겪었지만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짊어지심을 통해 그 모든 것들을 갚으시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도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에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셨다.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셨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의 모든 억울함과 또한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써 나가는 그러한 힘과 능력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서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때때로 우리가 부당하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한 때때로 부당하게 고난을 받으나 하나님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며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선을 행함을 통해 하나님 무식한 이들의 이 그 말을 막게 하시고 또한 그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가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모든 부당한 것들을 이겼듯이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우리의 생각을 지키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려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